조금만 그냥 짧게.
가열을 시작합니다.
얘는 13. 여기 13이고. 여기는 12. 점화가 돼서 이제 가열이 돼가지고 공기를 받아줘요. 그 다음에 지금은 여기 물만 나가요. 물만 압력만 만들어요. 요거를 풀면 이거를 풀면 여기가 나가요. 이거는 지금 나가잖아요. 하다다다다 해보면 힘이 이제 양이 나가죠. 네. 이거는 그러면 화살표가 이게 20하고 여기 사이에요. 15, 10, 20 사이. 네.
가열을 시작합니다.
먼저 이제 여기 있는 거를 끌어들여서 압력밥솥에 그 수증기를 만들어요. 압력을. 그래가지고 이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딱 풀면 요 옆에서 파리약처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열을 안 가하죠, 얘는. 근데 균제들이 효과가 잘 나옵니다.
다시 처음부터 동영상 찍으면 됐는데, 아, 냄비 좀 올리게 처음부터 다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2시간 쓸 수 있어요. 예, 2시간. 그 다음에 여기다가,
휘발유를 넣을 때 뭐 다른 거 희석해서 넣지 않나요?
예. 아, 그렇진 않아요.
그냥 원액 휘발유만.
그냥 무인 휘발유 넣으시면 돼요. 주유소에서 파는 거. 그 다음에 요 배터리 요거 충전해가지고 여기 단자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통이 이제 이렇게 두 개예요. 이쪽이. 우리가 연무로 칠 건데 여기다가는 물만 넣습니다. 맹물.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이제
약재.
영양제, 그 다음에 살균제, 살충제, 예, 요런 거 여기다 넣고 이제 간단해. 요거 올리고 여기 배터리 확인하고 수동으로 한 2초 누르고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휘발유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요거를 눌러줘요.
가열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점화가 쉬워요. 그럼 이제 가열이 되잖아요. 가열이 되면 이게 가열이 그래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 많이 나가요. 손 대보셔도 뜨겁지 않아요.